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 돈 버는 커뮤니티 쿠몽의 운영자 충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충배 행배의 스코어 맞추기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상금은 천만 원이고 참가 비용은 무료입니다. 전판은 행배 선수가 있으니까 이번 판은 예, 충배 선수가 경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참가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으로 오셔서 수많은 갤러리 중에서 메이저 갤러리에 있는 제로텐 롤 갤러리, 이곳에서 자세한 참가 방법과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잡히는 동안 잠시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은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를 주 컨텐츠로 다루고 있고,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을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과 창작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및 셀프 노예로 허비하지 마시고 저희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과 창작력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커뮤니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충배 선수의 승무패 스코어 맞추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상금은 천만 원이고 예, 맞추시는 분 숫자에 맞게끔 예, 배분이 되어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한 명만 만약에 맞추, 맞추신다면은 예, 한 명에게 예, 전체 금액이 예, 한 명에게 모두 돌아갑니다. 최근에 상금 수령자가 예, 두 명 내지 많아야 세 명, 예, 이렇게 지금 배치가 되고 있는데 누구든지 예, 참여 가능하시니까 오셔서 편안하게 게임도 구경하시고 즐거운 시간을 예, 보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입금 좀 해주고 이번 판도 서포터, 음, 아, 제리랑 같이, 제리랑 같이 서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리 선수, 훌륭한 제리 선수랑 같이, 뭐야 또 경남빌라 하제? 꼽꼽한 냄새가 아까 나긴 나던데 방금 전에 났네. 누가 없나? 정말 저거 싸도 뭐 안 나가나? 싸움하자, 싸움하자. 임마 왜 이리 빠르노? 어, 임마, 와, 정말 전멸 쓰기가 좀 부담스러웠다 솔직히. 아, 임마 요 숨어있을 낀데 한 명. 카서스 정말 뭐야 정글. 오, 이건 좀, 아, 이건 좀, 음, 이거나 먹자 빨리. 어허, 뽀삐 뽀삐 임마 서포트였노. 뚜까 패고. 어, 임마까지 왔다. 전마까지 오는 건 좀. 베인 전마 좀 상태, 아, 좀 상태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조금 뭔가 모르게. 이따가 저 베인 저거 저거 뺏어 먹으러 들어가면 재밌겠다. 아, 씨, 꿀맛 살살 녹노 제리. 야, 제리 임마 이거 니 좀 친호니? 이거 싹 다 녹이뿌자 임마들. 싹 다 저 포탑 녹이뿌고. 야, 큰 재미 봤다 이거 오늘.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요거 하나 사고 요것도 사고 또 사고.
카서스가 이거 뭐, 뭐 뭔데 이거 저걸로 되나 이거 정글이. 엄마들 인자 마 바로 들어가자. 나대는 순간 들어가버리자 이제. 아허이, 깝친다 깝친다. 카서스 가져하자. 전마들 위에 뭐 뭐 숨겨져 있는갑다 저 뭐가. 아, 임마 너무 막 들어오노 카서스야. 응? 적당히 어? 임마 요 뭐 뭐 뭐가 장치가 돼 있구만 저 위에. 저 요 뭐 장치를 해놨다 이 새끼 이거. 베인 전마 오면 바로 먹는다 저거. 아, 베인. 어, 새끼들. 나대노. 아, 이거 뭐 들이댈까 의학고. 아, 카서스 개죽음 나쁘다 위에서. 뚜깝 해뿌라. 응. 아, 제리 임마 딜 잘 넣는다. 대포 딱 먹어주고. 아, 임마 뭐 할 게 없노 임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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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까비, 까비, 씨. 아, 고개 안 넘은 게 싶노. 어, 아, 씨. 아, 너무 개죽음 났다, 이번에. 아, 저걸 잡았고 뺐으면 딱 좋았는데. 신발이 없었노. 아, 이거 적 정글 좀 뺏어 먹고 베인 상태 보니까 적 정글을 좀 뺏어 먹어야겠네. 인반 또 어디가? 아, 이거 저거 처먹으러 가네. 아, 이거 참. 베인 전마 저거 혼자 처먹고 앉았네. 와, 이 실화가 이거. 밀어가지고 구해주는 거 실화가? 아, 내가 요 있어야 이걸 먹는데. 아, 왜 타, 포탑 뭔데? 아, 베인 또 온다. 아, 정말 잘 도망가노? 야, 이거 큰 재미 봤다, 이번에도. 요거까지만 밀고 이제 자유의 몸이 되면은 포탑 요거 몇 개만 더, 두 대만 더 먹고 베인 괴롭히러 들어가야 되겠다네, 보니까.
어, 임마들 잘하노. 사백 골드를 배타면은 변한다. 주변을 소모하고 궁 있는데 전마 잡아보자. 젤리 임마 믿고 들어가 있어야 되겠다. 아, 아, 젤리 임마 너무나 됐다니 솔직히. 아씨. 아, 요, 요 새끼라. 아, 까비, 까비. 아, 네 명은 좀, 네 명은 조금 그렇네. 아, 제리 혼자 깨뿌겠다, 이거. 아, 피가 없어가 집에 안 갈 수도 없었고, 이거. 오, 싸움, 싸움. 싸움 났다, 싸움. 아, 제리가 마무리하고. 아, 임마 잘 토끼, 너. 아, 가자, 하자. 와, 임마. 방향 꺾는 거 보소.
아, 임마 달라 낚시 안 당하네. 아씨. 아, 임마들. 음, 이제 자유의 몸이 됐기 때문에 큰 재미를 좀 보러 다니겠습니다. 이제 적 정글도 좀 뺏어 먹고. 야, 제리 임마 신났노 임마 이거. 제리를 또 따라가 볼까. 요거를 이 번에 이 번에 갖다 놓고. 어, 이거 뽀삐 어디 가누? 아, 딸 뭐. 아, 까비 까비. 너무나 됐다 솔직히. 탑 안 가볼까? 임마 뭐하노? 뭐, 뭐, 뭐 없노 임마 이거. 먹을 거 뭐 없노? 아, 카서스 전마 좀 무리수 두는 거 아이가 니? 탑에 딘거 전마가 그래도 확인 좀 하나 보다. 뭐 조용하이 뭐. 와, 카서스 임마 이거 보통 아니대. 에이, 니 먹을 거 없어. 오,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저거 씨. 임마들 뭐 반기 데미지가 안 들어가노? 어... 아, 딜이 아직 생각보다 좀 안 들어가네. 베인 어딨노? 마들 많어. 아이고, 팅거 허무하겠다. 오랫동안 잘 지켰는데 뭐 방법이 없지 뭐. 먹고 보통 이 타이밍에 항복이 나오는데 이 타이밍에 항복이 바로 나오지. 아, 아, 임마들 나한테 물고 늘이시노. 아, 포탄 맛있겠다. 아, 아, 애매하노. 조금 애매하노, 이 상황이. 제리도 요 잘 뺏어 먹고 댕기네. 우리 편 거는 먹으면 안 되고 이제 상대편 정글을 아주 맛있게 먹어줘야 됩니다. 이거 우리 편 정글은 먹어서는 안 돼. 따라오게 만들어주고.
야쏘 어디 가노? 아이씨, 저거 있는 줄 알았다네. 아, 까비. 난 저거 저거 아 포탑 있는 줄 알고. 아씨, 넘길걸. 어, 야, 베인 임마. 하, 패기, 패기 보소. 오이, 뭐야? 에이, 참. 정글 좀 먹을까? 와, 뭐야, 끝나버렸어? 너무 몰아붙이면 안 돼. 끝나버리기 때문에. 적당히만 해야 되는데 임마들이 적당히를 모르노. 예, 오늘 유월 삼일에 예, 충배행배의 승무패 스코어 맞추기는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